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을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공안 당국이 북한이 밀수하려고 했던 수은, 수톤을 긴급 몰수한 이 소식과, 두 번째는 단동에서 벌어지고 있던 북한의 모든 밀수를 중국 공안 당국이 완전히 폐쇄한 이 두 가지 소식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매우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북한과 중국 간의 관계, 그리고 북한 내부의 문제, 그리고 북한과 러시아와의 문제, 이 세 가지가 걸려있는 이번 사건이기 때문에 현재 북한의 내부 상황을 정확히 진단할 수 있는 외부적인 외향적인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이 대규모의 수은을 중국으로부터 공식 수입이 안 됩니다. 전략 물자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수은은 첫 번째, 금을 재련할 때 수은이 있어야 금을 재련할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은 물량의 수은을 북한이 들여가야 되는데 중국 정부가 막기 때문에 밀수로 이걸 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공안당국이 밀수를 미리 정보를 캐가지고 현장을 급습해서 꽤 많은 양의 수은을 몰수했습니다. 자, 34.5kg 단위로 이제 수은이 통 같은 물병에다가 담아서 이걸 이제 환산을 하는데 1 플러스 톤이라고 하는 수은 용량 단위가 있습니다. 원래 한 600달러에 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 수은 가격이 1 플러스 톤에 1000달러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중국도 이 수은을 공급하기 위해서 폐쇄했던 일부 광산을 다시 복원시켜서 공급을 늘리고 있는 이제 그런 정황이고요. 북한도 이제 수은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중국에서 계속 수입을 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유엔 제재를 통해서 중국의 입장을 표명하기 위한 이런 쇼를 했습니다. 공식 루트를 통해서는 북한에 구웠던 것도 못 들어가는데 밀수는 눈 감아줬습니다. 그래서 단동의 밀수업자와 단동의 공안 간부들이 돈방석에 앉았어요. 왜냐하면 북한이 아무리 경제가 규모가 작고 최소한의 밀수 품목을 유지한다고 해도 모든 물량의 20에서 30%의 밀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 밀수를 하는 중국인들은 정말 떼돈 벌게 되고, 또 여기에 눈 감아주는 공안 당국도 엄청난 돈을 받았기 때문에 단동 공안 책임자가 수백만 달러 밝혀진 것만 그거니까 뇌물 받고 이제 최근에 쫓겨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밀수를 허용했는데 이번에 중국 정부가 밀수를 완전히 폐쇄시켰습니다. 그리고 폐쇄시킨 방법은 신고제를 했는데, 신고를 만약 해서 사실로 확인이 되면 그 신고자에게 막대한 포상금을 줍니다. 그리고 신고자에 대해서 철저한 비밀 보장을 중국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밀수하는 것보다 밀수를 신고하는 게 훨씬 더 장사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밀수꾼끼리 고발하고 밀수꾼끼리 신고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밀수를 할 수가 없어요. 단동에서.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 북한이 고사가 됩니다. 자, 공식 단동 세관으로 통과도 안 되고 밀수를 해야 되는데 밀수를 완전히 막아버리게 되면 북한은 전략 물자까지도 완전히 폐쇄가 됩니다. 그럼 북한 경제는 겨우 숨통만 유지하고 있는데 그 숨통이 딱 끊기는 거죠. 물론 러시아가 그 땜빵을 할 수가 있는데 러시아로 땜빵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북한이 수은 같은 이 전략 물자는 러시아에서 바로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밀수 조치는 뭔가 북한과 중국 간에 엄청난 알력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고 중국이 북한에 상당한 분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단둥항에 이제 북한 밀수업자들이 더 이상 북한과 장사해가지고는 돈벌이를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와중에 수십 톤 규모의 수은을 북한에 밀반출하기 위해서 이거는 북한의 꽤 중요한 부서와 또 중국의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밀수업자와 짜고 수은을 북한으로 넘기려고 하다가 이 걸린 사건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큰 파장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북한이 왜 그런 수은이 대규모로 필요하냐? 바로 현금 고갈 때문에 상당한 양의 금을 재련해서 금을 만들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는 거죠. 금을 대규모로 만들어서 돈을 만들어놔야 북한이 유지가 될 수가 있는데, 자, 수은이 없으면 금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북한이 돈을 만들 수 있는 게 금덩어리인데 금이 생산이 안 되면 북한은 진짜 이젠 갈 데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현재 러시아와의 관계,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이 전쟁의 최대 수혜자는 북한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북한의 숨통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러시아로부터 이제 무기 대주고 뭐 대주고 해가지고 짭짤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또 북한에 쌓아놓은 재래식 쓰레기 같은 무기들을 전부 다 러시아로 보내가지고 뭐 돈방 속에 앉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이제 전쟁이라는 한시적인 한계가 있고 그것만 가지고는 북한이 돈벌이를 완전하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전쟁도 이제 뭐 얼마 안 가서 뭐 끝날지 모르겠지만 중국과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게 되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자, 중국이 러시아에 빌붙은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러시아와 중국이 지나치게 밀착하는 거에 대해서 중국 정부는 자기들의 국익에 맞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북한을 마음대로 해야 중국의 어떤 입장도 있고 중국의 체면도 서는데 중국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북한의 아킬레스건, 이 수은 대규모 밀수를 적발해가지고 단번에 압류해가지고 이제 빼앗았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엄청난 돈을 지불했지만 그것도 뺏기고 수은도 뺏기고 더 나아가서 북한의 금 재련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이제 이중삼중의 손해를 보겠습니까? 자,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북한과 러시아, 중국이 뭐 다 한 패거리로 생각을 하겠지만 자기들끼리의 이해관계가 있고 또 그게 맞지 않으면 특히 김정은 같은 그런 인간들은 지 멋대로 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관계 유지를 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 아주 중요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지금 북한 내부의 절박한 이 상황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 같고 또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화가 나 있는지 동시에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정부가 북한에 대한 강력한 통제 들어간 소식과 또 대규모의 수은 밀수가 적발돼서 북한 정권이 다 털린 사건, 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봅니다. 우리 평양 24시는 북한과 중국 간의 관계도 매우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이 사건 북한 내부는 물론이고 또 외부적인 요인에 대해서도 우리가 항상 주의 깊게 취재하고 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